얼마 전에 M2가 공개가 됐죠. 저번에 영상 올렸다가 약간 실수가 있어가지고 다시 올려야 된 건데, 일단 M2 같은 경우에는 지원 범위가 3칸이에요. 지금은 BGM 빼고는 다 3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현재로서는. 일단 DPS는 2B14에 비해서 조금 떨어져요. 공격 방식이라던가 스킬이라던가 DPS 쪽은 조금 밀리긴 하는데, 약간 높은 사속으로 인해서 조금 후방적을 조금 더 노리려고 하는 그런 형태의 지원 사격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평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노멀 어택 보시면은 반경 2범위의 1배율의 살상과 파쇄를 지니고, 대상은 화력수대 사거리 내에서 랜덤인 대상을 공격을 해요. 이거 자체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노멀 어택 자체는 2B14하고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2B14하고 M2하고 가장 큰 차이를 보여주는 게 이 첫 번째 1번 스킬이거든요. 1번 스킬은 두 발 간격으로 제일 멀리 있는 적에게 추가 포격을 한다 라고 돼 있어요. 범위는 2범위의 1.2배율 데미지. 두 발 간격 발사하는 거라서 첫 번째하고 네 번째하고 일곱 번째, 10번째 발, 이런 형태로 BGM의 1번 스킬하고 비슷한 형태의 공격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범위와 딜은 2B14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2B14하고 M2하고의 DPS 차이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다만 딜 자체는 떨어지지만 가장 멀리 있는 후방적을 친다는 장점 때문에 이거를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보통 RF 같은 경우에는 후방에 있는 적을 먼저 처리해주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런 스킬이 별 의미가 없을 수는 있는데, AR 같은 경우에는 전열에 있는 것을 처리하기 전에는 후방을 잘 치지 않는 형태가 많다 보니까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RFB를 넣죠. 그래서 RFB 같은 게 없을 경우 후방을 잘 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애들 처리용으로 약간 사용하지 않겠나 싶긴 하고 있어요. 다만 약간 문제점이라고 지적할 수 있는 부분은 기본 화력이 조금 낮다라는 부분이죠. 이게 10레벨, 빨간별 10성 풀 기준으로 대충 한 600 정도의 화력이 나와요. 이 1번 스킬의 데미지가 600 정도의 화력이 나오는데, 이거 체력이 700대, 800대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그만큼 더 많이 써야 된다는 형태가 발생되기 때문에 사실 약간 이 부분이 체력이 높은 후방 강한 딜러가 있을 경우에는 약간 좀 미묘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한번 직접 나중에 이런 형태가 발생됐을 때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또 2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은 공격 범위 안에 적 하나마다 아군 한 명의 회피하고 명중을 10% 상승시켜요. 지속시간은 5초고 최대 중첩수는 3중첩이에요. 적에게 공격이 들어갈 때 들어가는 순간 맞는 대상의 숫자만큼 랜덤하게 아군에게 회피하고 명중을 주는데, 이 지속시간 5초 최대 3중첩이라 했잖아요. 대상이 지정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은 걸로 봐서는 이게 아마 완전 랜덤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내가 회피라던가 딜 순위 이것저것 여러 요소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거와 관계없이 뭐 같은 대상에게 두 번씩 주는 거라던가 아니면은 여러 대상에게 막 아무렇게 랜덤적으로 주는 거라던가 그런 요소하고는 조금 무관한 것이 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게 공격이 맞는 순간에 발동하는 거기 때문에 장점이 높을수록 딜러하고 탱커한테 꾸준히 버프를 줄 수는 있을 텐데, 다만 이게 발동하는 대상이 개체가 좀 적다 한다면은 버프를 받는 숫자가 또 적어지기 때문에 약간 좀 미묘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1번 스킬하고 2번 스킬하고 이게 같이 발동받거든요. 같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1번 스킬에 있는 이 추가타 같은 것도 맞았을 때 이 스킬이 같이 발동이 돼요. 그리고 3번 스킬, 이거는 사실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그냥 공격할 때마다 M2의 정밀이 10% 상승하는데 지속시간 8초에 3중첩인데 이게 한번 발동하기 시작하면은 계속 꾸준히 발동하기 때문에 3발 이상 쏘고 나서부터는 계속 그냥 33% 정도, 33% 정도? 그 정도 정밀이 계속 꾸준히 상승돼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될 거예요. 다만 이게 화력수의 특성상 기본 명중 수치 4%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효과를 받는 스킬 자체는 아닌데, 약간 적 회피 숫자가 좀 낮을 때 조금 더 잘 맞는 그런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스킬 우선순위 자체만 따지자면 1번이 최우선이고 그 다음에 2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뭐 여유가 된다면 3번 정도까지 찍는 거라 보시면 될 거고, 파쇄 수치는 AGS나 BGM에 비해서 뭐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박격포수 자체가 파쇄 자체를 기대하고 쓰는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파쇄 수치가 조금 낮은 대신에 장제 조금 높은 걸로 해서 2B14보다 파쇄 수치가 조금 낮은 대신 장제 조금 더 높은 걸로 해가지고 2B14하고 M2하고의 파쇄 수치 자체는 거의 비슷해요. 뭐 현재로서는 이게 뭐 사용 추정 용도 한다 하면은 앞으로 꾸준히 출연할 예정으로 보이는 신규 철혈 EX 중에서 뭐 예거하고 스트라이커 같은 후방 딜러 처리용으로 만든 게 아닐까 싶기는 한데 딱 그거까지만 생각이 안 들어요. 그거 외에는 굳이 내가 이거를 꺼내는 것보다는 그냥 2B14 쪽이 조금 더 활용성이 더 높지 않겠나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요즘 적 개체 자체가 옛날에 비해서 체력 자체가 매우 높아요. 보통 뭐 전열에 있는 탱커 계열 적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딜러도 겸한다는 것들조차도 보통 체력이 1400대에서 막 2000대까지 나오다 보니까 M2 자체의 화력만 믿고 하기에는 약간 좀 많이 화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2B 쪽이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범용성 쪽으로는 아마 2B 쪽을 더 선호하게 될 것 같아요. 일단 M2 자체는 이런데 지금 M2가 화겁이 거의 다 끝나가죠? 지금 화겁 자체는 이때 올려두면 제일 좋을 거예요. 제가 지금 화겁 기간 중에 지금 올려놓은 지금 M2가 지금 삼성에 33% 정도 들어가요. 이게 패키지 샀어요. 패키지 샀는데 패키지 산 동안에 이걸 계속 꾸준히 돌려봤는데 M2가 확실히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레벨업 자체는 이게 100레벨까지 찍는데 13일 하고도 한 3일 정도, 한 3시간? 대충 한 14일 정도 걸릴 거고, 스킬작까지 다 하고 나면 아마 한 달 정도 걸릴 거예요. 지금은 67레벨인데 지금 뭐 레벨업 24시간 계속 풀로 돌리고 있는데 불구하고 레벨업 잘 안 돼요. 이 뭐 24시간 풀로 돌려놔도 뭐 레벨업 해봐 6, 7업밖에 안 하니까 진짜 더럽게 안 하더라고요. 옛날에 대체 어떻게 키웠나 싶기도 해요. 아무튼간에 M2는 일단 지금 당장은 쓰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키워두실 수 있는 분들은 어차피 다 키워야 되니까 약간 키우는 데까지 키워두시는 걸 권장드릴게요.